예, 어, 저는 그 특성화고 그 실습생과 관련된 어, 질의를 좀 하고자 합니다. 아시는 것처럼 작년에 특성화고 이민호 군의 사망 사건 이후에 그 실습생에 대한 제도 개선이 이루어졌고, 그 제도 개선의 방향은 학생의 안전과 학습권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그 제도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. 잘 아실 겁니다.
네.
그런데 지금 이제 물론 이제 올해 시행이 되고 있어서 아직 평가하기는 이릅니다만 어, 조금 우려되는 지점들이 있어서 좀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 작년 그리고 재작년에 비해서 현재 참여 기업들의 숫자가 아, 이천십육 년도에는 참여 기업 수가 삼만 천 개, 어, 삼만 이천 개 가까이 되는군요. 이천십칠 년도에는 뭐 한 이만 명, 이만 개 정도의 참여 기업, 어, 학생 수도 육만 이천 명, 사만 삼천 명 이렇게 참여를 했었는데, 지금 이제 시월 일일자 기준으로 보면 한 육천 개 정도의 참여 기업밖에 확보가 안 돼 있는 상태이고, 실제로 어, 현장에 실습에 나가 있는 학생 수는 어, 상당히 적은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아마도 이제 어, 안전을 강조하면서 발생했던 참여 기업을 확보하는 데 좀 어려움이 좀 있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, 예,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한번 좀 검토를 해봤으면 좋겠고요.
네, 네, 맞습니다. 예.
또 하나는 여기 이게 또 사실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인데요. 어, 지금 우리 자료를 좀 띄워봐 주셨으면 좋겠는데, 어, 실제로 그 학생들의 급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저기를 보시면 이천십육 년도에는 그러니까 백이십만 원에서 백육십만 원 사이의 구간이 한 거의 이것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, 이천십칠 년도에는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가 넘는 구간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, 이천십팔 년도에는 백만 원 이하 구간이 거의 팔십 퍼센트 육박하는 정도의 상황입니다. 어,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, 어, 한번 뭐 심각하게 이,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검토와 점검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물론 이제, 어, 아직 이제 시월 일일자 기준이고 해서 지금 이제 앞, 이제 변화된 제도로는 삼 개월간 실습을 하게 돼 있어서 아직은 이게 이제 뭐 다 최종 뭐 마무리가 된 상태는 아니긴 합니다만, 실제로 현재 상황을 봤을 때 좀 우려할 만한 지점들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.
네.
참여 기업의 숫자나 실제로 일하는 학생들의, 어, 급여 수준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점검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그 더 걱정되는 거는 이렇게 해서, 어, 참여한 선도기업의 경우에는 졸업 이후에 취업까지도 연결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취업에 성공하지 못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.
네, 네.
그러면 특성화고 아이들이 졸업을 해서 취업률이 대폭 떨어지는 결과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그 현재 지금 진행 중이니 빨리 긴급하게 좀 점검을 하셔서 참여 기업을 좀, 어, 넓히는 문제하고, 어, 급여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좀 검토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의 안전과 선택권 플러스, 어, 노동에 대한 정당한 대가가 또 졸업 이후에 진로까지 좀 확보될 수 있는, 어, 그렇게 좀 보완책을 만들어 주실 주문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저희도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부분들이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이라서 좀 적극적으로 검토하면서 관련 부처들하고 지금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어, 그리고 국사편찬위원장님께 여쭙겠습니다. 음, 저희들이 뭐 국사편찬위원회 관련해서 자료들을 여러 개를 좀 확인을 해보니 올해는 뭐 그 국사편찬위원회 위원회 회의가 한 번도 개최가 안 된 걸로 저희들한테 보고가 됐어요. 맞죠?
맞습니다.
예. 근데 이제 그 국사편찬위원회 회의가 왜 안 됐는가를 어, 여쭤봤더니 어, 위원회 구성 요건이 충족되지 않아서 회의를 못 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하신 건데 맞습니까?
맞습니다.
예. 그러면 지금 현재 위원이 몇 명으로 돼 있나요?
예, 지금 현재 위원이 십삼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.
십삼 명. 예, 예. 그저 자료 좀 띄워봐 주세요. 그런데 저희들은 이제 이걸 확인하는 과정 속에서 어, 봤는데 참 재밌는 거를 <laughs> 발견했습니다. 재밌다기보다는 좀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. 저희 잘 보십시오. 자, 법률에는 위원회는 위원장 일 인과 상임위원 이 인을 포함한 십오 인 이상 이십이 인 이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런데 국사편찬위원회 운영 규칙에 보면은 위원회 위원은 위원장을 포함하여 십 인 이상 십오 인 이내로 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. 또 교육부와 그 소속기관 직제에 따른 시행령입니다. 이건, 이건 대통령령이죠. 이거에 따르면 편찬위원회는 위원장 일 인을 포함한 십오 명 이상 이십 명 이하 위원으로 구성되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법과 내부 규칙, 그다음에 저 직제 규정들이 다 틀리게 지금 돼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왜 도대체 이렇게 돼 있는지는 어 제가 저희들이 그 국사편찬위원회 관계자를 물어봤더니 잘 모르겠습니다라는 답변이었는데 위원장님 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?
음, 예, 국편 운영규칙은 이천십삼 년에 교육부령으로 마련이 됐습니다. 이 교육부령을 마련하는 그 과정에서 착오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.
예, 그러면 위원장님께서는 교육부와 상의하셔서 어, 법에 맞게 그 규정, 규칙이나 규, 규정을 정비를 하시든 아니면 법에 좀 무리가 간다면 예, 그걸 법을 좀 개정을 한다든지 교육부와 논의해서 결론을 좀 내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 예, 그리고 다음에 음, 아까 우리 그 존경하는 박용진 의원이 질의 과정에서 나왔습니다만 저 문제에 대해서 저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와셋이나 뭐 그, 그, 이, 그, 아니, 지금 위원장님 들어가셔도 됩니다. 예, 예. 가짜 학회 문제에 대한 지적이 있었지 않습니까?
네네.
그런데 저희들이 그 가짜 학회 문제를 확인하는 과정 속에서 한 가지 그 좀 재밌는 거를 발견을 했는데요. 실제로 보니까 어, 교육부가 하고 있는 그 사업 중에 이제 비케이 이십일 플러스 사업에서 그 사업에 지원을 받는 서른네 개 대학에서 팔십일 개 사업단이 와셋이나 오믹스 같은 가짜 학회에 참여한 것으로 돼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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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상당히 많은 비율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서 개인의 연구윤리도 있겠지만 실제로 비케이 이십일 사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성과 관리나 실적 관리하는 데 있어서 혹시 문제는 없는 것인지 그거에 대한 좀 저는 그 검토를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지금, 지금까지 교육부나 과기부의 그 접근은 개인의 연구윤리 차원으로 접근을 하셨던 것 같은데 이거를 보다 좀 구조적이고 근본적인 문제로 좀 접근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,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
네, 네.
그렇게 좀 검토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의원님 말씀에 동의하고, 아, 실제로 이제 그렇게 제도적으로 그 점검하고 할 수 있도록 마련하겠습니다. 방법.
예, 그리고 그 우리가 동북아 역사 지도를 만들었던 서강대나 연세대 사업단에 대해서 환수 조치하고 이런
네, 네.
그렇게 부정한 행위를 했던 사업단, 산학협력단에 대해서는 말하자면 무슨 건설회사 같은 경우는 무슨 뭐 담합을 하거나 입찰 비리를 저지르거나 이제 부동장 업태로 해서 입찰을 제한하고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런 것처럼 사실은 그 산학협력단에 대해서도 부정당 업체식으로 분류를 해서 어, 알앤디나 국가 지원 사업에 참여할 수 없, 없도록 그렇게 제한을 하는 것도 좀 검토를 하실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평가에 따라서 또 자격 기준을 좀 강화해서 의원님 말씀대로 이런 부정한 사례가 있을 경우에는 아예 사업 선정을 대-, 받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좀 기준을 강화하는 것도 검토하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해주시고 그, 그 사업에 대한 성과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혹시 그 성과 관리를 이, 이게 혹시 이런 가짜 학회를 양산하는 것에 혹시 그 작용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것도 그 성과 관리 지표 같은 것들을 한번 더 확인해 보실 것을 주문드리겠습니다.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해서 확인 감사할 때까지 좀 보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조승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임재훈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